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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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.
아, 개뽀글대 빨리야. 나 똥.
야, 이거 어떻게 읽냐 근데? 바이패드?
어?
바이패드?
바이패드가 뭔데?
이 게임 이름이 바이패드야?
바이패드가 맞아? 비패드?
바이패드지 병신아.
Biped.
영어도 읽을 줄 몰라? 어니언호 은하계 수호 비행선 행성간 등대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. 인, 야, 그, 뭐, 그거 있지.
아, 개똥게임 이거 스킵이 안 됨.
스킵 안 된다고?
어, 스킵 안 돼, 씨발.
어.
A few moments later.
따라오래, 야. 어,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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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<laughs>
지영아!
나 어디 똥, 나 어디 똥집에처럼 돌아다녀, 어떡해.
<laughs>
<laughs>
할 줄 아는 법 기억하지? 할 줄 아는 법 모르는데? 그게 문제.
활주는 뭐야? 오, 뭐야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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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지영이! 범벅하고 싶어?
내 자리야. 비켜.
아, 거기서 병신아.
아, 내 자리에 비켜, 이 개새끼야.
아니, 아니, 새끼 병신.
비키라고! 내 자리! 아니, 혹시 모르잖아.
하지 말라고.
혹시 모르잖아. 내가 여기 말고 네가 저기 올라와도 될 수도 있...
아.
뭔가가 날아가고 있어.
어디가 생기진 않은데.
하, 이 몸 강림이 좀 늦었다. 아, 나와봐! 조작도 못하잖아. 어미, 아살라마. 아!
맞는 색깔로 가야 된다고.
니도 몰랐잖아!
여기로 가는 건가?
내가 없, 없어져 볼게. 얍.
그거 알아요? 나 아까 방금 새로운 사실 한 새로운 사실.
아, 하지 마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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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라.
<laughs> 어디
하지 마라. 아, 나 여기서 뭐 어떻게 하는 건데? 야, 야, 이거 먹어야 돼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둘이 같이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오, 뭐야? 잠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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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발, 오른발부터, 오른발부터.
아, 내가 이렇게 형 가봐 한번. 형이 먼저.
살려줘.
아, 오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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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고 있으면 형 가는 건가 봐.
살려줘. 아, 야! 야, 내가 널 믿어, 내가 널 믿어야 될까?
지나가라고 빨리. 빨리 가. 형이 가, 씨발, 지금 반대쪽 밟아줄 거 아니야.
어, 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
너 빠르다고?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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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됐다, 됐다, 됐다. 아!
<laughs>
음, 이, 이건가?
아, 아, 또 이거야?
아, 아, 좆됐다.
<laughs> 미쳐버리겠. 이번에 움직여. 이번에 움직여, 씨발.
좆됐다, 씨발. 벌써부터, 벌써부터 우리 씨발 경 느껴지고 있다, 진짜. 우리에게는 협동심이 부족하다, 협동심이. 아니, 아까 넘었잖아.
가, 발탄.
간다? 나, 나부터 넘는다, 나부터 넘는다?
어, 나.
하고, 이렇게 넘어. 너도 넘어.
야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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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낀다고, 씨발.
아니, 아니, 나 발을 들라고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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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 내려, 빨리 내려, 빨리 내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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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, 빨리 내려, 빨리 내려, 빨리 내려, 빨리 내려. 야, 한 번 더 빨리 내려줘, 한 번 더 빨리 내려줘.
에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너무 힘들다.
뭐야, 이번 뭐야, 이번 뭐야. 또야, 또야, 또야!
A few minutes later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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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Wow.
돈, 돈이 많대.
돈 많대.
돈, 돈 많대, 이 새끼 패!
씨. 개.
어, 나 때릴 수 있어. 패, 패.
도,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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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
어, 돈 많아, 돈, 돈, 이 씨발.
돈, 돈, 어디 가냐? 어디 가냐?
돈, 이 새끼. 깡패 새끼 일로 와. <laughs> 개불쌍해.
어,
<laughs>
어, 저거 먹어야 되는데.
어, 저, 어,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아이!
야!
아니 진짜 아니 야 사람들 우리 게임 존나 못하는 줄 안다고.
알았다고 씨. 이 내 맘대로 안 돼 이게 이게. 아직 아직 놀라는데?
아니 치워보세요. 좀 대가리 좀 치워보세요. 좀, 좀 대가리 좀 치워보세요. 대가리만 존나 커가지고.
뭐라고? 이 씨발 탭댄스 개새끼야.
아이씨!
<laughs>
됐어. 어! 어! 어!
우와, 십일 퍼센트다. 개높아.
야 생각보다 높다 야. 등대가 가동되었습니다. 뾰로로.
와, 형 불 같다.
아!
<laughs> 어, 어, 형 싹. 백한 번 죽었어, 씨발. 팔, 팔 분이면 깨는 거를, 씨발, 이십일. <laughs> 형한테 잘 말해. 아니, 가운데 그, 공 하나 한 번만 죽은 걸로 해줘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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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공을 떨고, 일로, 일로 공을 떨고.
어떻게?
차. <laughs>
야 또 협동 게임인데. 아 이거 내려놔. 협동 게임이잖아. 이거 뭐야?
우후.
오오오오오오오 뭐 어떻게 해야 돼? 아 야 니가 굴러가면 안 되지.
그럼 이렇게, 이렇게 조금씩 가는 거지. 한 발씩 한 발씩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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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!
<laughs> 한 발 한 발씩.
아니 니가 너무 성급하게 가잖아.
이거, 이거, 이거 쓸 수 있지 않을까?
어 갖고 와봐. 쓸 수 있지 않을까? 야 내가 균형 맞추고 있을게 일단. 그거 올려놔봐 왼쪽에. 진짜 씨발.
자연의 것이야 저건. 자연한테 너무 의지하려고 하면 안 돼.
오케이 나 성공.
<laughs> 지만 성공하면 다야?
지용아 지용아 너 그 말 안아.
왜?
이순신의 명언.
뭔데?
살고자 하면 살 것이고 죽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. 잘 있어라 병신아.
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 이 새끼는 아직도 이 게임을 아직도 이해를 못했나봐 이 새끼 이거. 야, 가봐 병신아.
아 씨발. 영가 가면 되겠는데?
오. <laughs>
들어오세요 아저씨. 어 뭐야 뭐야. 야, 야 좆됐다.
뭐야, 우리 갇혔네.
야 뭐야 뭐야 씨발.
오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이거 굴리는 거네 이거.
설마? 어! 어! 아! 아!
등대가 어디 있어?
아!
어, 말이다. <laughs> 아, 너무 쉬운데 이건 존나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.
이지
아, 너무 쉬운데 이건 존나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.
이지. 이건 뭐야 이거. 저 새끼 뭔데 지가 살려달라 말라냐?
살려, 살려주기 싫은데? 안 살려줄래?
저기 가자 그냥 우리끼리 하자.
미친놈이니 혹시?
야 이거 근데 좀 어렵다 이거.
존나 어려운데 근데 이거?
벌써부터 샷건 엔딩이 보이는데?
여기서 어떡해? 아, 여기서 어떡해 근데 진짜?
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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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봐봐.
그래.
따닥.
따닥. 저기 쪽 가서 저길 다리로 잡는 게 아닐까?
쟤를 먼저 구해야 되는 게 아닐까?
어떻게 구해? 저기, 저길 가야 구하지.
아니 가는 길이 있겠지. 일로 와봐.
Seventy-five years later.
왜 뭐? 너 너의 너의 대가리 그래 아이큐 삼십에 너의 소리 들어볼게.
자, 여기 딱 발 하나, 하나, 둘 하고 여기, 여기 한 반쯤 넘어가서 발 들어.
그래 뭐.
그냥 지나가시는데?
그냥 지나가지나?
착시잖아 저거 그냥 씨발. 바로 올려 가봐. 그냥 지나가면 존나 웃기겠다. 아이씨!
아! 하지마! 아! 나 정말! 아!